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오신 것을 대단하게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창 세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 많이들 구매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요거 창 세트 20세트 한번 내볼 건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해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에게 힘 좀 팍팍 실어주세요. 오늘은 요렇게 7종을 넣었는데요. 이렇게 7종을 넣었는데요. 요 자그마한 화분에 있는 거는 서비스로 제가 다 넣었습니다. 예, 서비스로 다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쭉 끝까지 보시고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건 1번입니다. 1번. 1번에서 제가 한번 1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을 군생입니다. 이거 노을 군생. 요즘 아이들이 자구가 참 많이 달아요. 예쁘기도 하지만 자구가 굉장히 많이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요렇게 끝자락 보시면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물이 들었죠? 요렇게 아이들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17cm입니다. 17cm. 예, 자구가 지금 둘, 넷, 다섯 개 달아 있어요. 그리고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막 속에서. 아, 요런 아이들, 군생, 요런 아이들 하나씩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하죠? 예, 요걸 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누브라 2두짜리인데요. 지금 요렇게 지금 속에서 싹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누브라. 아, 빨간 게. 이 누브라는 색감이 별로 그다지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는 루카스입니다. 루카스. 루카스가 굉장히 통통하고 예쁘고요. 요렇게 아주 아이들이 빨갛빨갛한 게 아주 멋집니다. 예, 요 아이는 진리연금입니다. 진리연금 요렇게 군생. 예, 요게 아주 요렇게 멋진 아이들. 요렇게. 예, 4두짜리입니다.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 아이는 블루드래곤입니다. 블루드래곤 요렇게 손톱이 아주 뾰족뾰족하고 이쁜 군생 요렇게 손톱이 요렇게 이쁜 아이가 하나 또 요렇게 앉아 있고요. 요 아이는 마리아금입니다. 마리아금 요즘은 시세가 좀 없지만 예전에는 상당했던 아이들이에요. 작년 여름만 해도 아주 끝내주게 비쌌던 아이들입니다. 예, 마리아금. 요건 원종 에본입니다. 원종 에본. 요런 아이들은 거의 다 서비스라서 제가 다 넣었어요. 6종 했다가 예, 이제 7종으로 요거 하나씩 제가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넣었습니다. 요렇게 갖고 1번입니다. 1번. 1번에 예, 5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 2번은요, 요건 샤넬입니다. 샤넬 이쁜 건 아시죠? 샤넬은, 뭐라 그래야 되지? 정말 잎장도 통통해지고 통통해지면서 아주 멋져요. 요게 아직 지금 덜 달궈졌는데요. 아주 이 샤넬은 정말 볼수록 예쁩니다. 볼수록. 예, 샤넬입니다. 요거 사이즈가, 샤넬 사이즈가요, 13cm입니다. 13cm. 13cm입니다. 요건 스터링이에요. 스터링 지금 요 아이들은 지금 요렇게 안으로 싹 몰아지고 있는데요. 끝자락이 지금 물이 요렇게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요 끝자락 아예 손톱을 한번 보세요. 손톱이 아주 빨간 짙은 빨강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스터링, 요것도 참 멋진 아이죠. 예, 요 아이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립스틱은 가을에 빨개지더라고요. 가을에 정말 예쁘게 빨개지더라고요. 요런 립스틱. 요 립스틱도 요렇게 하나 큼지막한 게 하나 앉아 있고요. 예, 사이즈는 15cm입니다. 15cm. 예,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 아주 달궈진 아이인데요. 예, 오랫동안 달궈진 아이인데 요렇게 손톱이 너무너무 멋지고, 예, 예쁩니다. 아주 괜찮은 아이예요. 예, 요 아이는 1세대 곰마리아입니다. 아주 이제 요게 지금 속에서 이제 이 1세대 이 곰마리아는 얼굴이 다 틀어진대요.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틀어지려고, 예, 딱 다물고 있습니다. 곰마리아, 1세대 곰마리아입니다. 요 아이는 찰스톤입니다. 찰스톤. 아우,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예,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불긋불긋하게 아주 물이 잘 들었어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 찰스톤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 요렇게 멋진 아이들 하나씩 더 드리고 있습니다. 2번입니다. 2번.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인데요. 요 아이 보시게 되면은 노을 군생입니다. 노을 군생이 요렇게 지금 속에서 요렇게 지금 다 삐죽삐죽삐죽 튀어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자구가 지금 많이 달리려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을 군생으로 한 번씩 키워보셔도 좋아요. 노을 군생. 예, 노을은, 예, 군생으로 키워보셔도 아주 멋집니다. 요 아이는 골든스톤입니다. 골든스톤. 요 지금 요 아이가 지금 이 색깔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살짝 노란빛을 띄워요. 갈수록 점점 노란빛을 띄웁니다. 그리고 자구가 이렇게 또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손톱을 보시게 되면 손톱이 뾰족뾰족하게 짙은 빨강을, 예, 띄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루카스입니다. 루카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색감 보세요. 색감이 피멍에 요렇게 지금 끝자락이 빨갛게, 예, 아주 연한 빨강을 띄우고 있습니다. 요렇게 하나씩 또 있고요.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 예, 원종 에보니가 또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찰스턴입니다. 찰스턴 이렇게 색감이 아주 멋지게, 아예 이쁘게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요 아이는 9cm입니다. 9cm. 네, 9cm입니다. 요 아이는 폴리스카이라는 아이입니다. 폴리스카이. 폴리스카이라는 아이인데요.
예, 요 아이 끝자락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빨간색을 띄우고 있습니다. 빨간색. 예, 사이즈는 12cm입니다. 12cm. 예, 요런 아이들, 폴리스카이 요런 아이들도 멋진 아이예요. 네. 요 아이는 예, 흑수정이라는 아이입니다. 흑수정. 요게 지금 속에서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요. 겉에 요거 병이 아니고요. 물을 줘서 털질 않아서 예, 여름에 이게 이제 겨울에 요렇게 타서 그렇습니다. 요거 다 빠져나가면 예, 괜찮습니다. 3번입니다. 3번. 3번. 4번 갑니다. 4번. 4번엔 요거는 핑크 샴페인이에요. 핑크 샴페인. 손톱 한번 보세요. 아주 맑은 빨강을 하고 있죠? 예, 요렇게 아주 멋지게 요렇게 지금 요 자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 아이는 길바입니다. 길바가 요렇게 자구가 지금 속에서 막 나오고 있어요. 손톱도 요렇게 빨갛게, 예, 빨간색을 띄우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제가 색깔을 넣은 게 아니라요. 예, 빨갛습니다. 네, 빨갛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우리연느입니다. 우리연느. 예, 우리연느 작년 여름에 좀 고생을 해서 얘가 고생한 얼굴이 보이죠? 예, 작년에 좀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속에서 예쁘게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예, 괜찮아질 겁니다. 요 아이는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 아주 멋진 아이가 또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레인스타입니다. 레인스타 철화인데요. 아주 멋져요. 예. 요 아이는 폴리스카이. 폴리스카이가 이렇게 아주 멋지게 빨갛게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네, 저기 스타보스금입니다. 스타보스금. 스타보스금 요렇게 빨갛게 겉에는 아주 진짜 빨개요. 요거 색감 이쁜 게 아닙니다. 아주 빨간 겁니다. 속에서 한번 보세요. 금줄도 잘 들었습니다. 요렇게 갖고 요건 4번입니다. 4번. 4번. 5번 갑니다. 요건 육종마리아입니다. 육종마리아 너무 입장이 이제 통통해지고요. 빨개지는데요. 요 아이가 이제 보시게 되면 앞으로 더, 예, 입장이 더 통통해집니다. 아주 멋지게, 예, 멋지게 자라는 아이예요. 요건 레드와인입니다. 레드와인 군생인데요. 예, 레드와인은 아주 빨개집니다. 정말 빨개집니다. 요거 이 아이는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 완전 대품이에요. 완전 대품입니다. 사이즈는요, 예, 18cm입니다. 18cm. 글램핑크. 아우, 멋져요. 엄청 큽니다. 이 아이는 찰스톤입니다. 찰스톤. 예, 색감도 예, 끝내주고 아주 자리도 예쁘게 잡았습니다. 요렇게 찰스톤 꽃대가 지금 올라와 가지고요. 예, 이 아이는 폴리스카이입니다. 폴리스카이. 폴리스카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끝자락이 너무너무 멋지고 예쁩니다. 폴리스카이 아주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 이 아이는 레인스타입니다. 레인스타. 레인스타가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하나, 예, 얌전하게 앉아 있습니다. 레인스타. 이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아우, 예뻐요. 마리아. 예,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렇게 해서 예, 5번입니다. 5번.
6번 갑니다. 6번. 이 아이는 제피로스라는 아이인데요. 지금 이렇게 끝자락을 보시게 되면 얘네들은 짙은 갈색, 예, 갈색으로, 예, 갈색으로 이렇게 물이 끝자락이 손톱이 갈색입니다. 이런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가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링고스타. 링고스타는 여기서 이제 더 맑아지죠? 예, 아주 맑아지고 예뻐집니다. 이 아이는 레드와인 철화입니다. 빨개지는 아이예요. 앞으로 더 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풍금이라는 아이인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분홍 색깔로, 짙은 분홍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아주 멋지게 튼튼합니다. 이 아이는 아라베스크예요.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는 정말 뭐 안 예쁜 애들은 없겠지만 아라베스크도 정말 멋진 아이고요. 이 아이는 찰스톤입니다. 찰스턴. 네, 찰스턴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하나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환엽 에보니입니다. 환엽 에보니. 네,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6번입니다. 6번. 예, 7번 갑니다. 이 아이는 화이트 샴페인 너무너무 멋져요. 물이 지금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잎장도 튼튼하고 아주 괜찮은 아이랍니다. 요거는 스터닝이라는 아이고요. 스터닝이라는 아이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가 지금 손톱이 아주 빨갛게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그림처럼 그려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스타보스금입니다. 스타보스금, 예, 아주 멋지게 아주 예쁘게, 예, 물도 들고 금줄도 쫙쫙 예쁘게 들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버건이라는 아이입니다. 버건. 이 버건이라는 아이도 잎장이 진짜 통통해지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빨개지는 아이니까 한 번씩, 예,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하죠. 네, 이 아이는 찰스톤입니다. 찰스톤. 찰스톤. 예, 찰스톤 묵으니까 상당히 멋져요. 네, 그리고 이 아이는 칸자르입니다. 칸자르 요거 3두짜리입니다. 요렇게 여기 뒤에도 있고요. 요 앞에도 또 있습니다. 요렇게. 네, 그리고 이 아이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도 요것도 선물로 넣은 겁니다. 요렇게 해서 7번입니다. 8번 갑니다. 8번. 이 아이는 스타보스금입니다. 스타보스금 줄기 금줄 한번 보세요. 너무 멋지게 들어있죠? 예, 요거 아주 스타보스금은 정말 멋집니다. 요거는 골드스톤입니다. 골드스톤. 요렇게 보시게 되면 아주 짙은 갈색을 띄우고 있죠? 요렇게 아주 더, 그리고 점점 더 밝아지는 것 같아요. 노란빛을 살짝 뭐라 그래야 되지? 가면 갈수록 노란 톤이, 네, 짙은 노란빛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맑게. 네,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건 링고스타입니다. 2두짜리예요. 링고스타. 링고스타도 요렇게 하나, 요렇게 쌍두가 하나 있고요. 진리연금입니다. 진리연금도 요렇게, 예, 군생이 하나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
몬타니아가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작지만 한엽입니다. 작지만 한엽이에요. 아주 제이드 스타가 이렇게 폼나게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환엽 에보니입니다. 환엽 에보니. 예, 이렇게 해서 8번입니다. 8번. 8번, 8번, 9번 갑니다. 요 아이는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스텔라가 요즘 너무너무 예쁘게 빨개지죠? 아주 멋지게 빨개집니다. 스텔라, 스텔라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은 가을에 정말 예쁩니다. 가을에 예, 엄청 예쁩니다. 요 아이는 핑크 샴페인입니다. <clears throat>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이렇게 하나, 이렇게 지금 끝자락 한번 보세요. 손톱이 얼마나 예쁘게 물이 들었는지. 네, 요 아이는 길바입니다. 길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자구가 엄청 나오고 있죠? 네, 이렇게 길바가, 예, 색깔도 지금 짙어지고요. 물도 이렇게 아가들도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네, 이렇게. 요건 푸시케입니다. 푸시케. 푸시케 3두짜리가 이렇게 예쁘게 얌전하게 있어요. 예, 그리고 요건 찰스턴입니다. 찰스턴. 예, 색감이 아주 멋지게 들어가는 아이들. 예, 원종 에본입니다. 요렇게 해서 9번입니다. 9번 7종에 5만원입니다. 10번 갑니다. 10번. 이 아이는 루카스입니다. 루카스. 예, 입장 한번 보세요. 얼마나 도톰한지. 도톰하고 예뻐요. 요렇게 도톰하고 이 루카스는 입장이 점점 더 도톰해지는 것 같아요. 예, 요거 루카스. 예, 이 아이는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가 요렇게 링고스타가 요렇게, 예, 손톱을 요렇게 링고스타가 요렇게 손톱이 뾰족뾰족하게, 예, 주황빛이 나요. 더 맑아지죠? 링고스타는 더 맑아집니다. 더 맑아집니다. 예, 요 아이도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 예, 몬타니아가 이렇게 손톱이 뾰족뾰족한 게 이렇게 하나 지금 다 올라와 있고요. 요 아이는 진리연금입니다. 진리연금도 이렇게, 예, 군생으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앉아 있고요. 예, 요 아이는 1세대 꽃마리아입니다. <clears throat> 요 아이 얼굴이 지금 다 변이가 오고 있어요. 예, 입장도 통통한 게 변이가 오고 있습니다. 입장도 아주 통통합니다. 이렇게. 네, 요거는 와인 피치금입니다. 와인 피치금. 그리고 요 아이는 원종 에본입니다. 요렇게 해서 10번입니다. 10번. 10번, 예, 10번까지 왔습니다. 예, 11번입니다. 11번, 11번. 요 아이는 골드스톤이에요. 골드스톤 이렇게 큼지막한 게 한 15cm 정도 되는 아이가 이렇게 앉아 있고요. 네, 요 아이는, 예, 카시즈폴입니다. 군생 카시즈폴. 카시즈폴 지금 요거 손톱 한번 보세요. 카시즈폴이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요거. 네, 카시즈폴이 이렇게 하나 앉아 있고요. 예, 요거 해맑음 젤리입니다. 해맑음 젤리가 요렇게 예쁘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진리연금입니다. 군생, 예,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이 진리연금이 진짜 빨갛게 너무너무 멋지고 예쁩니다. 요 아이는, 예, 아, 스타보소 금입니다. 이렇게 금줄이 쫙쫙 예쁘게 빨갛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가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지금 손톱이 자기의 자랑을 지금 아주 뿜뿜뿜뿜 내뿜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환엽 에보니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 9번, 11번입니다. 12번 갑니다. 이 아이는 자스민이에요. 자스민 아주 아름답게 잘 그는 거 아주 새빨간 짙은 빨강을 띄우고 있습니다. 짙은 빨강을 띄우고 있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뭉크입니다. 뭉크 한번 보세요. 뭉크는 이렇게 자구가 지금 계속 달리고 있어요. 이렇게 뭉크가 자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뭉크가 큼지막한 뭉크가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링고스타입니다. 2두짜리가 이렇게 하나 아주 얌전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세리라는 아이가 이렇게 지금 색깔 이렇게 예쁘게 들고 세리가 하나 앉아 있고요. 이 아이는 찰스톤입니다. 찰스톤도 이렇게 색깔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신디입니다. 신디도 아주 예뻐요. 짙은 보랏빛을 띄우고 있습니다. 예, 이 아이도 원종 에본입니다. 원종 에본이 이렇게 2두짜리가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이렇게 해서 12번입니다. 12번. 예, 13번 갑니다. 글램핑크가 이렇게 하나, 글램핑크 큼지막한 글램핑크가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예, 이렇게 하나 예쁘게 앉아 있고요. 글램핑크가 이렇게 예쁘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핑크 샴페인 이렇게 큼지막한 게 이렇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 자스민 이쁜 이렇게 자스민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요거 자스민 너무너무 예뻐요. 짙은 갈색입니다. 요 몬타니아가 이렇게 예쁘게 하나 이렇게 차지하고 있고요. 요 아이는 해피입니다. 해피가 이렇게 2두짜리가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그리고 찰스턴입니다. 찰스턴도 이렇게 멋지게 예쁘게 이렇게 물들어서 있고요. 요 아이는 슈퍼클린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 13번입니다. 13번. 예, 13번. 예, 14번 갑니다. 이 아이는 그랑떼입니다. 그랑떼. 아주 달궈진 그랑떼. 아주 달궈진 그랑떼. 아, 보세요. 이 속에 너무너무 예뻐요. 그랑떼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거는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 예, 요 아이도 뭉크입니다. 뭉크. 요 아이도 지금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세리입니다. 세리가 이렇게 빨간 색을 띄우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해피입니다. 해피. 해피도 3두짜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슈퍼클론입니다. 이렇게 해서 14번입니다. 예, 15번입니다. 15번. 예, 요 아이 폴리스카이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하나 앉아 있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에보니 슈퍼클론이 이렇게 아주 듬직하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예, 흑장미가 2두짜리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몽블랑, 작은 몽블랑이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예, 이 아이는 뱀바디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푸시케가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예쁘게 있고요. 예, 이 아이는 이름을 제가 못 찾았어요. 그래서 SP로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15번입니다. 15번. 15번. 예, 16번입니다. 이 아이는 예, 우리 언니입니다. 우리 언니. 큼지막한 우리 언니가 하나 이렇게 예, 14cm 정도 되는 우리 언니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예, 원종 에보니가 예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튼튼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그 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이렇게 2두짜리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흑장미고요. 흑장미가 이렇게 하나 아주 자태를 그냥 자기만의 자태를 다 아주 품고 있어요. 예쁘게 멋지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칸자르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글램핑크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환연마리아가 이렇게 하나 예쁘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6번입니다. 16번. 예, 17번 갑니다. 스타보스금입니다. 스타보스금. 스타보스금. 예, 스타보스금이 이렇게 하나 예쁘게 아주 예쁘게 있고요. 이건 글램핑크가 이렇게 하나 또 예쁘게 있습니다. 글램핑크. 예, 그리고 요 아이는 스터닝입니다. 스터닝이 이렇게 색감이 예, 이렇게 예, 손톱이 아주 멋지게 이렇게 예, 자기들의 그런 어떤 이 아이들은 자기네들만의 어떤 그런 매력은 다 있어요. 예, 다육이는 예, 창두도 그렇지만 또 국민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이 자기만에 위한 어떤 그런 그 매력이 다 있습니다. 뭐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요. 블루 드래곤입니다. 이거는 빨개지는 블루 드래곤. 아주 큼지막한 게 하나 있고요. 요건 진리연금입니다. 진리연금도 이렇게 하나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원종 에본입니다. 큼지막한 원종 에보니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뱀바디스입니다. 요렇게 해서 17번입니다. 17번, 18번 갑니다. 18번. 요거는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가 요렇게 3두짜리가 하나 요렇게 아주 큼지막한 게 하나 있습니다. 링고스타. 예, 3두짜리입니다. 요 아이는 루카스입니다. 루카스가 아주 예쁘게 아주 붉은색을 띄우면서 아주 멋지게 요렇게 하나 예, 있고요. 요 아이는 몬타니아가 요렇게 뾰족뾰족한 게 이렇게 몬타니아가 이쁘게 하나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아이는 세리입니다. 세리도 아주 상당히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풍금인데요. 예, 풍금 요렇게 예, 군생입니다. 풍금 군생 요렇게 하나 딱 요렇게 앉아 있습니다. 요거는 1세대 곰마리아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이 다 지금 틀어지고 있죠? 예, 그러면 막 자구가 바글바글하게 나옵니다. 굉장히 멋집니다. 잎장도 굉장히 두껍고요. 예, 이 아이는 환연 마리아입니다.
이렇게 해서 18번입니다. 18번. 예, 18번입니다. 19번 갑니다. 19번. 19번, 19번. 예, 링고스타입니다. 요거 링고스타가 이렇게 예쁘게 더 색깔이 더 맑아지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는 샤넬입니다. 샤넬. 샤넬이 예, 보면 가면 갈수록 통통해지고 빨개지고 잎장이 굉장히 도톰합니다. 아주 멋진 아이예요. 예, 아주 매력이 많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 예, 요 아이는 세리입니다. 세리. 세리가 이렇게 하나 앉아 있고요. 요건 1세대 곰마리아 한번 보세요. 통통한 게 이렇게 지금 예, 하나씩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찰스톤입니다. 찰스톤. 찰스톤도 멋지게 빨갛게 물들어서 하나 앉아 있고요. 요 아이는 몬타니아도 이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멋집니다. 뭐 이렇게. 요 아이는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환엽 에보니. 요렇게 해서 19번입니다. 19번. 19번 이렇게 하나 앉아 있고요. 예, 20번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20번. 예, 요건 핑크 샴페인 요렇게 지금 물이 살살 들어가고 있고요. 네. 요 아이는 글램 핑크입니다. 큼지막한 글램 핑크가 요렇게 예쁘게, 글램 핑크가 요렇게 예쁘게 지금 있고요. 요건 세리입니다. 세리. 세리가 요렇게 아주 색깔을 아주 예쁘게 색깔을, 예, 그 중에도 색깔을 지금 많이 예쁘게 빨개지고 있습니다. 예, 이거 몬타니아가 요렇게 또 하나 예쁘게 멋지게 큼지막한 하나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해피입니다. 해피. 요렇게 3두짜리 해피가 하나 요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1세대 곰마리아입니다. 이것도 보시게 되면 얼굴이 싹 틀어져 가고 있죠. 요렇게 해서 얼굴이 통통해집니다. 요런 아이들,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하나고요. 요건 환엽 에본입니다. 환엽 에보니. 네. 요렇게 해서 20번입니다. 요렇게 해서 제가 오늘 20번까지 20세트를 한번 올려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해 주시고요. 항시 예, 건강과 행복을 깃들기를 예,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